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더맨티비입니다. 오늘은 오늘 돌돌하고 그 마크 마인크래프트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맨 돌, 티비 돌돌입니다. 낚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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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 좋아요. 낚시 좋아요. 낚시, 낚시 좋아요.
자, 백화점이야.
네.
무슨 나 방송만 하면 신이나 아주. 어,
어, 뭐, 인챈트병이 왜 이거밖에 없어요?
그냥 합시다 이렇게. 아씨, 뺏어갔어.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낚싯대
한 다섯 세트는 가져가야 돼요.
아니에요. 두 세트만 챙겨.
아니, 삼십 렙 되려면 다섯 세트 가져가야 돼요.
지금 이십칠 렙이에요 지금.
아, 그래요? 어? 왜요?
자, 여러분 깨뜨립시다, 깨뜨립시다. 옆에서 깨뜨리지 마세요. 그럼 개, 아씨.
<laughs>
아니 좀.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자, 레벨 삼십이네요 여러분. 저는 이제 인챈트를 한번, 아, 이 청금석 상자에 돼지가 왜 올라가 있니? 돼지가.
<laughs> 자, 인챈트를 합시다.
청금석.
자, 여러분 이렇게 삼십일 렙이 됐고요. 자, 낚싯대를 아, 챙겼네.
자, 물고기야 빨리 오렴.
자, 이제 청벽을 챙깁니다.
물물고기, 물고기.
자, 과연 인챈트가 어떻게 나올지?
내구성 예상해봅니다. 내구성.
아, 내구성 아니에요!
어, 자, 물방울 온다.
이, 자, 퀴즈입니다.
물방울. 물방울 없고요. 자, 잡았습니다. 아, 잡았어요.
자, 맞춰보세요. 퀴즈입니다. 뭐가 나올까요?
자, 날생선 잡았어요. 내구성 축하드리고요.
아니, 안, 안 했거든요? 자, 뭐가 나올까요?
해보시오. 내구성 나오지, 내구성.
자, 갑니다.
내구성.
자, 내구성, 내구성.
거봐씨.
뭐! 나니!
느야니! 자, 수고하시고요.
나니! 미키가 나왔죠? 개오지죠? 자, 가죠.
수고하시고요.
아이고, 아이고.
현재, 현재 물고기 잡았고요.
아직도 누가 미끼 일을 쓰나? 아직도 누가 미끼 일을 쓰나? 아이고, 노답이네.
아유, 잘난 체 하시네요.
자, 이거는 입질이 오는 거는 여기 위에 옆에 거품이 막 스르륵 떠요.
다 알려줬어요.
그때, 어, 여기, <laughs> 아니. 음, 저도 설명하자고요. 어, 그때? 어, 여기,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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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이죠? 동그란 거. 거기, 이 거품이 거기에 갔을 때, 하면, 하면, 물고기를 누르면 되는데, 저기요.
자, 여러분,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제가 저 호수에 가서
나도.
따라오지 마시고요.
아니, 따라오는 게 아니잖아.
낚싯대 작자 던지라고.
아, 안 던졌는데요?
아씨.
네, 여기서 하겠습니다.
알았어, 니 거기서 해라.
자, 여기서.
난 딴 데 가서 한다. 따라오지 마.
네. 아, 선배님이 너무 화를 많이 내요. 낚시는 인내심이다.
뺏읍시다.
낚시 인내심이다.
그렇죠, 여러분? 여기서 하는 게 낫겠죠.
예, 여러분, 낚시 인내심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오랜만에 방송인데 더맨이랑 같이 합방을 하게 됐네요.
이번 주, 아, 오랜만에 방송을 하니까. 어, 물고 왔어!
님 그 더드롭 렉 걸려갖고 못했잖아요.
네? 아, 튕겼죠, 그거?
님, 네.
그래서 크티로 바꿔서 했잖아요. 그, 어쨌든 크티예요.
크티 아니라 크린데요. <coughs> 왔죠? 잡았죠? 날
날 생선을 잡았다고 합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날 생선을 잡았어요.
죄송합니다. 아빠가
자, 해보. 자, 계속 가죠.
아, 아까 입질이 왔는데.
오, 바로 왔어요. 아, 뼈. 아.
뼈!
<laughs> 저 뼈 잡았죠? 뼈 잡았어요.
자, 인챈트 한번 다시 해볼까?
뼈 잡았어요.
쌈내지 마세요, 좀.
뼈 잡았어요.
개씹사까.
자, 인챈트 한번 다시 해볼게요.
아니, 왜 다 따라오니?
하는 게 아니잖아. 아, 나 그냥 안 할래.
그럼 내가 한다니까 왜, 씨.
자, 아, 진짜. 에이, 너는 이게, 아, 뼈 뭔데, 근데.
무슨 내구성만 나오냐? 그렇죠, 여러분들? 네.
어, 뭐야, 뭐야, 한 방에 삼십이 렙이 됐어. 여기요? 저기요? 가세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저도 인챈트를 합시다. 이렇게 인챈트 병으로. 자, 오는 느낌이 들죠? 이미 저한테 와있네요.
다시 한번 인챈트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왜 안 가져갔지?
에?
미끼투!
와.
와, 미끼투 두 개네. 하나 드릴까요?
음, 음. 네, 주세요, 주세요.
아, 미끼투가 두 개씩이나 있네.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드릴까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평소에 저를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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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laughs> 평소에 저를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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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아씨.
<laughs> C! 님 지금 인챈트 뭔데요? 네? 바다의 행운이랑 이거랑 바꿉시다.
저는 지금 인챈트는 지금 바다의 행운이랑 바다의 행운 이랑 미끼 원입니다.
그거랑 미끼투랑 바꿉시다.
어디서 낚싯대 사기를 까요.
보여드릴까요?
내구성 갖고 있지만.
보여드릴까요? 뭐요? 미끼투? 미끼투.
그러니까 한번 나가보라. 자, 이제 제가 보는 눈에서 보여주세요. 제가 보는 눈에서 제가 주세요.
아니, 님이 그럼 먼저 주세요. 안 드리면 제가 어 진짜 맞겠습니다.
사기, 사기까지만.
안 드리면 죽겠습니다.
자, 안 드리면 나, 저 나갑니다.
네.
이거 바다의 문 맞아요? 검사 들어갑니다.
응.
맞군. 여기.
어디서 내구성. 씨, 왜 니가
아, 몰라. 니가 왔잖아요.
저런 내구성, 씨.
뭐 내구성. 아,
이런 내구성아.
뭐라고요?
이런 내구성.
드린 은혜도, 와, 은혜를 모르네. 더맨님 은혜를 모르니까 더맨님 방송에 구독하기 눌러주지 마시고요. 저 제 채널에도 구독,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스승의 은혜. 자, 역시 지금은 저, 저 돌돌티비가 구독, 아, 구독자란다. 어, 아, 씨.
뭐야? 뭐 나왔는데요?
자, 여러분, 시리 뭡니까? 시리. 네, 시리.
<laughs> 실 나왔어요? 아, 진짜. 와.
상관없습니다, 예. 뭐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저는 미키투랑 왔다 왔다. 흰 동가리!
자, 대단하시네요.
흰 동가리, 흰 동가리, 흰 동가리 봐봐.
대단하십니다.
흰 동가리.
에? 니모가 나왔네요, 니모.
자, 니모 잡았죠? 와. 바다의 문이니까 이런 뼈 같은 거 안 나오겠죠?
나오죠? 어, 어, 어. 근데 거의 안 나왔죠. 근데 어젠 연꽃잎이 나왔죠.
아, 어제, 어제 우리 저희가 테스트 해봤는데 더맨님이 영권티비. 그래서 저기다 영권티비 설치하고 거기 위에서 했죠?
삼겹.
항정살, 가브리살, 무한제거.
어, 입질 오죠? 입질 오죠? 물고기인 것 같은데요?
자, 이름 대고 딱 먹어.
자, 움직이죠? 역시 물고기.
하루에 배워. 언제든지 전화 걸어 전화 걸어.
아씨, 영어 숙제 안 했는데.
왔다 왔다 왔다. 아, 나 생선. 자, 자, 제가 뭘 할 게 있어요.
자, 물고기 옵니다.
나무를 캡시다.
자, 날생선. 무슨 날생선만 와. 이런 날생선아.
자, 뼈로 나무를 캐고 있어요. 나무를 캡니다.
제발 거품 좀 뜨라. 거품, 거품.
어, 있어요.
아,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서 침대를 설치해볼까?
안돼, 안돼, 안돼. 현재 너무 그럼 템 다 없어져요.
아니, 상자, 침대를 설치해놓으면 되죠.
네?
침대를 설치해놓으면 되죠. 크티로.
햇살, 주름살, 홍살, 돼지.
이제 밤이라서 낚시가 잘 안되나 봅니다.
자, 이제
저는 이제 자고 오겠습니다.
어떻게요?
크티로 설치를 해야죠.
아, 그래요? 몇 개요?
침대 하나.
못 자는데.
설치 안 했죠? 예. 진짜 설치 아예 안 했죠.
자, 배를 만들어줍니다. 저기요. <laughs> 뭐 하세요? 예, 저기요! 저기요.
왜 낚시대 했어?
네, 저 보트는, 보트 하나 드릴까요?
예.
아, 여기요.
뭔 보트?
어, 제, 왜 제가 먹었죠? 아, 여기요.
안 먹어져, 왜?
먹었잖아요.
어, 먹었구나. 참날로롤루군요. 참날로롤루.
자, 저기로.
풍선. 아, 어. 야, 어디가, 어디가. 풍선.
이제 여기부터. 거기. 자, 이렇게 하면 배, 배낚시를 할 수가 있어요. 자, 배낚시. 아, 아. 배낚시.
아, 잘 안 보여. 와.
세븐, 에잇, 나인.
음.
빨리 와라. 입질이 안 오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바다의 운 안 좋은 것 같은데.
미끼 투수예요.
그럴까?
미끼 투수는 저한테도 안 와요.
미끼 쓸까 생각 중입니다, 지금. 이걸로 하나만 잡고 미끼 쓰죠.
어, 미끼 입질. 잡았고요. 네. 잡았습니다.
입질일 수도 있어.
저 잡았어요.
아, 아, 아.
저, 저 잡았어요.
네, 수고요. 아, 배터리가 없죠? 아, 내렸어. 응, 아니네.
자, 입질이 아직도 안 오네요.
인챈트를 하겠습니다.
저 아직 삼십일 렙. 자, 시청자 여러분들, 지루하시죠? 네, 중간 타임으로. 어, 입질 왔네? 어, 어, 어. 음, 자, 이제 말려놓구나.
보트가 깨져.
자, 시청자 여러분들, 지루하시죠? 스솔 방송 가겠습니다.
아씨. 지금 뭔가요, 이게?
지금 시청자들이 <clears throat> 지루해하고 있어요, 지금.
자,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면 이름이랑 낚시.
저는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끝.